네, 안녕하십니까. 누에보 컴퍼니의 브루노 황진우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스타렉스 캠핑카 조금 심플하면서도 데일리 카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작을 원하셨고 그 맞춤 제작을 저희가 해드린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소비자분은 어린이 12인용 차량을 갖고 오셨어요. 어린이들이 타던 차량이고 그거를 중고차로 사오셔서 저희 쪽에서 이렇게 원하셔서 제작을 해드렸고요. 기본 구성은 인산철 배터리 200A, 그리고 인버터 3kW 순수 정역파가 들어가 있고 주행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및 중앙에 승합식 테이블, 그리고 침상과 중구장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심플하고 데일리 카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어디에서도 접목이 가능한 요즘에 가장 핫한 스타렉스 캠핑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조는 스타리아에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하니까 스타리아 쪽으로도 진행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다면 문의하셔서 말씀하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열려있는 이 구성에서 제가 닫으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이쪽은 배터리 라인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칸막이를 좀 드렸어요. 짐을 좀 더 실으실 수 있게끔. 칸막이는 뗐다 붙였다는 타입으로 필요 없으실 때는 당연히 떼시는 거고요. 필요하실 때는 벨크로 타입으로 돼 있어서 넣고 붙이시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부분은 당연히 닫으시면 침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뒷부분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800에 450짜리 테이블은 뒤쪽에서 타프를 치시고 캠핑을 즐기실 때 식탁으로 대용을 하실 수 있게끔 허용 하중은 80kg 정도, 음식을 드시는데 80kg까지 진수성찬을 놓지는 않으시겠지만 허용 하중이 80이라는 거, 그리고 가볍게 테이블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물건들을 바로 앞에서 꺼낼 수 있는 형태의 수납장. 수납장은 당연히 열고 닫는데 불편하지 않게끔 형태가 잡혀 있습니다. 자, 슬라이드 테이블은 이 캠핑카를 제작을 할 때 규격사항이라는 개념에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슬라이드 방식으로 집어 넣으시면 또 하나의 일체감이 있는 라인으로 바뀔 겁니다. 이쪽 양 사이드의 수납식으로도 요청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물론 작업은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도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지금 3등분으로 수납장으로 형태를 잡아 드렸고요. 이 부분 역시나 벨크로 타입으로 해서 떼고 넣고로 가능하게끔 제작을 해드렸어요. 물건이 길다 그러면 당연히 벨크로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넣으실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 당연히 물건을 분할시켜야 되겠다 그러면 아까처럼 붙였던 부분의 형태를 잡으시면 당연히 힘이 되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리도 나지 않으실 뿐더러 물건들을 나눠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물건을 갖고 나오기 위해서 문을 여는 타입에서 불편하실까봐 저희가 물건을 나눠서 빼실 수 있게끔 도어를 나눠 드렸고요. 중앙은 지금 승합식 높이 조절식 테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높이 조절식이 너무 작다 보면 불편하실 것 같아서 중앙에 있는 수납장을 도어 형태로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다다미 방식의 승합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 제가 조금 이따 안쪽에서 다시 한번 안착시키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침대가 1500 정도, 1m 50 정도에 이렇게 발판식으로 해서 확장식, 그래서 총 길이는 1900, 1m 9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필요 없을 땐 당연히 내려서 보관하시는 타입으로 해서, 이 구성은 지금 이쪽에 시트가 있을 때도 분명히 사용하실 수 있는 형태의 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3인승으로 제작을 해드렸지만 이 차량은 최대 6인승 그리고 4인승 이런 식으로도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에서 이 레이아웃을 소개하니까 그 부분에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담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승합식 요거 같은 경우에는 눌러서 침대 형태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고, 지금 전체적으로 침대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아까 제가 닫았던 이 부분을 열었을 때 총 길이는 1900입니다. 스타렉스 캠핑카는 많은 업체에서 많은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노하우를 가지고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역시나 데일리 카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전문적인 캠핑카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동 업무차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여러가지 형태와 모양을 가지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형태로 맞춤 제작을 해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비슷하게 형태를 제작을 하는 거는 가장 어떻게 보면 사용하시는데 편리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기도분, 뭐 서울에 계시는 이런 분들이 스타렉스를 많이 선호하시는 이유가 층고가 좀 낮아서, 그래서 지하주차장도 다닐 수 있고, 일반적인 승용차 4인이나 5인이 타실 수 있는 승용차로도 타시면서 가끔은 캠핑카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변형식, 확장식 캠핑카를 원하시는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매번 스타렉스에 관련된 영상과 블로그를 진행을 하고 있지만 요번 역시나 차량이 출고되기 직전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었고요. 옵션은 좀 가볍습니다. 많은 거를 넣기보다는 필요한 것만 진행을 해서 형태를 잡았던 차량이다 보니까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실질적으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아, 대략 얼마 정도 하겠다라고 판단하시고 전화를 주셨을 금액에서 보다 더 저렴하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에 이 차량의 옵션과 금액을 기록해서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좀 짧고 굵게 또 빠르게 제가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서 좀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원하시면 제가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누에보 컴퍼니의 브루노 황진우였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많은 힘을 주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